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짧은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요. 저는 오늘도 어떤 노트북을 사야 할지, 어떤 게 할인하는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지금 할인 중인 가격이 좋은 게이밍 노트북 몇 가지를 간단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HP 오멘 십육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워낙에 자주 소개해드리기도 했고 제가 사용하면서 리뷰 영상을 올렸던 제품이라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알티엑스 사공육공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들 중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베스트셀러 제품인데요. 에이치피에서 상급 라인업에 해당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 모델인 빅터스 시리즈보다 소재나 퀄리티 그리고 포트 구성 등 모든 면에서 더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 오히려 빅터스 시리즈는 할인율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지금 구매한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오멘 라이젠 모델이 가성비로 더 좋아 보입니다. 라이젠 칠팔사공 에이치에스에 티지피 백사십 와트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 십육 점 일 인치 큐에이치디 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삼백 니트, sRGB 백 퍼센트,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준수한 스펙을 갖췄습니다. 현재 십만 원 쿠폰에 십일 퍼센트 카드 할인 적용한 최대 할인가 백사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백오십만 원 이하면 구매를 강력히 추천드리는 가격대입니다. 두 번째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프로 파이브 아이 십육 아이알에이치 알티엑스 사공오공 모델입니다. 요즘 개인적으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가성비 입문용으로 영상 편집용 크리에이터 노트북을 알아보신다면 아이디어패드 프로 시리즈가 괜찮아 보입니다. 아이디어패드 시리즈에서 고성능인 프로 라인업의 모델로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에 알티엑스 사공오공을 탑재했고 십육 인치 십육 대 십 비율 큐에이치디급 해상도의 생산성이 좋은 디스플레이는 삼백오십 니트, sRGB 백 퍼센트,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아예 게임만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알티엑스 사공오공급 제품을 이 정도 가격에 추천드리진 않지만 영상 편집, 포토샵, 쓰리디 작업 등의 용도로 사용하시면서 게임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제품이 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과 크리에이터 노트북의 경계가 모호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심플하고 얌전한 디자인, 그리고 나름의 휴대성까지 갖춘 제품을 찾으신다면 게이밍보다 크리에이터용으로 분류되는 제품을 알아보시면 됩니다. 현재 십 퍼센트 카드 할인 적용한 최대 할인가로 프리도스 모델이 백십육만 원, 윈도우 십일 에프피피 버전으로 설치된 모델이 백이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프리도스 모델에 윈도우 정품으로 따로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현재 윈도우 십일 포함 버전이 가성비가 좀 더 좋으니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에이서 프레데터 헬리오스 십팔 알티엑스 사공팔공 모델입니다. 십팔 인치급 대화면 고품질 디스플레이에 알티엑스 사공팔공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들 중 현재 가성비로 일 등을 뽑는다면 이 모델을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에 삼백만 원 초반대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긴 한데요. 오월이 되면서 조금 더 내려가서 에스에스디 일 테라, 램 삼십이 기가 모델 기준 이백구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인텔 십삼 세대 최상급인 아이 나인 일삼구공공 에이치엑스에 티지피 백칠십 와트 알티엑스 사공팔공을 탑재, 십팔 인치 디스플레이는 아이피에스 엘시디 계열 최상급 스펙을 갖췄습니다. 오 세대 에어로 블레이드 쓰리디 쿨링 팬과 리퀴드 메탈 서멀을 발라줬고 내부 공간이 넉넉한 십팔 인치급 제품이기 때문에 쿨링 성능도 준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급 스펙이라면 십육 인치보다 십팔 인치급 제품이 비싸긴 하지만 물리적으로 극복할 수 없는 화면 크기와 쿨링 성능을 생각한다면 시즈 모드용으로는 확실히 크면 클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레노버 리전 프로 파이브 아이 십육 아이알엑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모델입니다. 올해 십사 세대 모델이 출시되었고 저렴하지 않은 가격이지만 여전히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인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리전 프로 시리즈인데요. 오월 초에 반짝 이백십만 원대 특가로 떴다가 쿠폰이 금방 사라져서 프리도스 모델 기준 자주 뜨는 할인가 수준인 이백삼십구만 원 정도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잘 찾아보면 동일 모델의 윈도우 십일 에프피피 설치된 버전도 이백삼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제품 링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못 찾으면 못 사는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도스랑 윈도우 십일 포함이랑 가격이 같은데 몰라서 프리도스 모델을 사버리면 억울하겠죠? 현재 십칠만 원 쿠폰에 오 퍼센트 카드 할인 적용한 최대 할인가 이백삼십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윈도우 십일 에프피피 정품 가격이 약 십구만 원인 것을 감안하면 프리도스 모델로 이백이십만 원 정도 체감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스펙은 영상 오른쪽에 스펙 부분이나 공유해드리는 링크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